안녕하세요 여러분, 109 모빌리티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걸 가져와 봤어요. 저도 처음 보는 제품인데, 이건 저희가 이제 취급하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이거를 출고 대행 요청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받아서 온 겁니다. 킥싸다의 DX7이라는 제품이고요. 일단은 지금 바로 박스에서 꺼내서 검수하고 조립도 할 예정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목재 rack이라고 할까요? 목재에 이제 쌓여져서 왔어요. 이거를 푸는 것도 굉장히 일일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목재부터 뜯어내고 이거 박스 꺼내서 제품 꺼내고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혼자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저희 조수를 한 명 데리고 왔어요. 저희 막내 직원인데 나중에 이 친구가 영상을 또 찍을 수도 있으니까 얼굴 한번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데리고 왔고요. 같이 한번 이 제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제품을 목재에서 빼냈어요. 근데 목재에서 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이 들거든요. 이거 하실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접 수정하셔가지고 직접 하신다고 하시면 이 목재 rack을 떼실 때 좀 다치지 않게 잘 유의하셔서 rack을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목재는 다 떼냈고요. 이제 제품 박스를 까서 제품을 직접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품을 박스에서까지 꺼내봤습니다. 우선은 꺼내기까지의 과정이 좀 힘든데, 꺼내고 나서는 보면 헤드라이트도 그렇고 조립은 다 돼서 왔어요. 저희가 조립할 거는 핸들바 그리고 페달, 이것만 조립하면은 간단하게 조립이 끝날 것 같습니다. 제품을 꺼내시면은 구성품은 간단하게 있어요. 제일 오른쪽에 하얀색 박스, 충전기, 그 옆에 페달, 그 옆에 맞는 공구가 들어 있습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빠르게 조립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조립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립할 게 굉장히 없어요. 핸들바 그리고 페달이기 때문에 일단 핸들바 먼저 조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핸들바를 조립하실 때는 제가 들고 있는 이 6mm 육각 렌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렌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그 렌치 툴, 아까 그 구성품 중에 보여드렸죠. 거기 안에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에서 이 사이즈에 맞는 거 찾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 핸들바를 장착하려면은 이 스템이라고 그러죠. 이 스템 먼저 탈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스템 먼저 빼고 그리고 핸들을 장착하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 스템을 고정해주는 네 가지의 볼트들이 좀 꽉 조아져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조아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를 푸실 때는 처음부터 이 긴 부분으로 풀게 되면 힘을 못 받아서 잘 안 풀립니다. 힘을 많이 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박혀있는 볼트를 풀 때는 짧은 부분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먼저 풀어주고, 어느 정도 풀었다. 그럼 다시 긴 부분을 사용해서 빠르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스템을 네 가지 볼트를 빼서 스템을 분리해 줬고요. 스템을 분리하게 되면은 이 홈에다가 핸들바를 걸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핸들바 보시면은 여기에 눈금 같은 게 막 있어요. 이 눈금을 보시면서 가운데 중앙을 좀 맞춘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다가 아까 뗐던 스템 다시 올려주고 볼트들을 다시 조아줄 건데, 이 볼트를 조으실 때 한 부분을 너무 꽉 조으지 마세요. 네 군데 볼트들을 먼저 어느 정도 걸쳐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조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손으로 어느 정도만 조아준 다음에 아까 썼던 렌치를 사용해서 다시 한번 꽉 조아줄 거예요. 저희가 이제 이런 거 조립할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핸들바의 각도가 제일 제품을 보셨을 때 제일 예쁘게 보이는 각도가 이 포크랑 핸들바가 일자로 쭉 이어지는 게 제일 예쁘고 제일 정석적으로 조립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은 포크랑 이 핸들바가 직각 일직선으로 쭉 이어지게끔 만들어주고, 스템을 기준으로 해서 중심부를 잡아준 다음에 이 볼트들을 조아주면 됩니다. 근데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볼트를 조으실 때 너무 꽉 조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군데를 너무 꽉 조으게 되면 나머지 볼트들을 조을 때 잘 안 조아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스템의 각도가 평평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뒤틀려 있을 수가 있어요. 뒤틀리면서 조아질 수가 있어서 한 부분을 먼저 꽉 조이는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같이 이제 균형을 맞추면서 조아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게 조으려면은 이 볼트들을 대각선 방향으로 조아주시는 게 제일 균형을 잡아서 설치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군데 볼트를 긴 부분으로, 렌치의 긴 부분을 사용해서 다 조았으면은 짧은 부분으로 한 번 더 마무리로 더 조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조아주지 않으면 타고 다니시다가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갑자기 핸들이 앞으로 쑥 꺾여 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상상만 해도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꼭 잊지 말고 스템을 고정해주는 볼트를 그 짧은 부분을 한 번 더 꽉 조아주시는 그런 습관을 좀 들이시는 게 후에 타실 때 더 안전하게 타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꽉 조아주면 핸들바 설치는 끝이 납니다. 조립할 건 아니고 조립이 돼서 왔는데 꽉 조아지지 않아서 그 고정이 안 돼서 한 번 더 고정해 주는 겁니다. 헤드라이트가 보시면 이렇게 고정이 안 돼 있고 브라켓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걸 좀 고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브라켓을 고정하기 전에 브라켓 밑에 이 고무 같은 거 있잖아요. 얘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보시면 이 브라켓 이 부분 있죠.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는, 제 손으로 만지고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핸들을 꺾었을 때 이 프레임에 먼저 닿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핸들을 꺾을 때 이제 조향을 할 때마다 탁탁탁 부딪히면서 이 프레임이 기스가 나겠죠. 그거를 방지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각도를 같이 맞춰주면 이 브라켓보다 이 고무 패킹이 더 먼저 닿아요. 그래서 이 고무 패킹으로 인해서 이 브라켓이 프레임을 찍는 현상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고무 패킹이 튀어나온 부분이랑 같이 일직선으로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헤드라이트를 조우기 전에 브라켓을 먼저 조아줄게요. 브라켓을 조으실 때는 여기 볼트, 십자 볼트 구멍이 있고요. 이 브라켓 안쪽에 너트가 있는데 이 너트는 그냥 손가락으로만 잡으셔도 고정이 되니까 브라켓 조으실 때는 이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구성품 안에 들어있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너트를 손으로 잡아주고 십자 볼트를 그냥 조아주면 됩니다. 네, 헤드라이트 브라켓은 조립이 끝났고요. 그 다음 헤드라이트를 고정해 줄 건데 이 고정 볼트는 13mm 스패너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 스패너는 저희가 아까 구성품에 있던 거 빼온 거예요. 이걸로 그냥 15, 13 있거든요. 13mm로 이 볼트 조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조아주면 헤드라이트도 고정이 끝이 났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조립할 거는 이 페달을 조립을 할 겁니다. 페달 조립하실 때는 저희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페달, 이 나사선이 나 있는 부분에 영어로 써 있는 이 알파벳을 잘 보셔야 돼요. L과 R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L이 left, R이 라이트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알파벳을 꼭 구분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나사선의 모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나사선이 나 있는 방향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 왼쪽 크랭크에 오른쪽 페달 달게 되면은 페달이 조립도 안 되고요. 설령 조립을 한다고 하더라도 페달에 있는 나사선 아니면 크랭크에 있는 나사선 어느 거 하나 정도는 뭉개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페달이 뭉개지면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이 크랭크가 뭉개지게 되면 크랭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좌측 우측이 세트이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꼭 왼쪽 오른쪽을 구분하셔서 페달을 조립하시는 게 좋고요. 왼쪽과 오른쪽은 어떤 걸 기준으로 하냐면 이 기체가 진행하는 방향을 앞으로 보고 왼쪽 오른쪽 구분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게 제품을 탔죠. 타고 진행 방향이 이 앞으로 가는 거잖아요. 이 앞으로 갈 때 여기가 왼쪽, 여기가 오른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페달을 조립을 해볼게요. 좌측 페달 먼저 조립을 할 텐데 페달 조립하실 때는 크랭크의 나사선에 맞춰서 넣고 페달을 앞으로 굴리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굴리다가 굴리는 게 이제 얘는 좀 페달이 좀 잘 들어가는 편인데 그냥 굴리는 거로는 페달이 잘 안 들어가는 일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 페달 부분 잡고 이 크랭크를 뒤로 돌리시면 어느 정도 조립이 됩니다. 어쨌든 페달을 손으로 조립이 끝난 다음에는 15mm짜리 얇은 페달 스패너를 사용해서 한 번 더 꽉 조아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페달을 밟으면서 주행을 하다가 페달이 빠져버리는 색다른 경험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말고 스패너로 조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우측도 마찬가지로 조아줄게요. 그래서 조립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이 났습니다. 조립은 끝이 났으니까 검수를 시작할 건데, 검수하기 전에 배터리가 먼저 잘 충전이 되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그 이후에 검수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배터리를 먼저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생긴 건 약간 전보 모양의 배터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배터리에 스티커가 하나 붙어 있는데 이 스티커는 그냥 떼버리시는 게 아무래도 미관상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우선은 잘 작동하는지 충전 테스트 먼저 해볼게요. 우선 충전기는 저희 구성품 박스에 보셨던 하얀색 박스 열면은 이렇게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충전을 하실 때 충전기를 먼저 콘센트에 꽂으신 다음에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초록색 불이 들어와요. 이 초록불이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배터리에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럼 배터리에 어디에 연결하냐? 보시면은 여기 키가 꽂히는 keyhole 있죠? 이 keyhole의 반대편에 이렇게 고무 캡이 있습니다. 고무 캡을 열어주시면 충전기 주입구가 있어요. 여기다가 꽂으면은 이렇게 초록불이 빨간불로 바뀌었어요. 이 빨간불이 충전이 되고 있다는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완충이 다 되면 이 빨간불이 다시 초록불로 바뀔 거예요. 그게 완충이 됐다는 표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충전 테스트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충전기에서 약간 좀 그 선풍기 아니면 그 데스크탑 컴퓨터를 딱 켰을 때 본체에서 나는 그 팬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요. 이 팬 돌아가는 소리는 이상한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 소리가 좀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거예요. 네, 어쨌든 문제 없는 거기 때문에 이 소리를 듣고 좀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배터리 충전 테스트는 끝이 났고요. 배터리를 바로 장착을 해볼게요. 배터리 장착하실 때는 keyhole이 뒤쪽을 향하게 보시면 돼요. 간단한 거는 이 단자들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단자끼리 짝을 맞아주시고 레일에 올린 다음에 얘를 그냥 뒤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쫙 당겨주시면 됩니다. 배터리 장착은 끝이 났고요. 네, 이제 바로 제품이 제대로 작동하는지도 테스트를 해볼게요. 전원 켜고 모터 작동하는지, 그 라이트 작동하는지, 또 여러 부가적인 기능들도 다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우선 전원을 먼저 켜볼게요. 전원 켜실 때는 이 세 가지 버튼 중에서 가운데 있는 N 버튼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배터리는 현재 많이 충전을 좀 해야겠네요. 배터리 현재 별로 없고요. 우측 상단에 총 주행거리가 나오고 가운데에 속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PAS 모드 숫자가 나옵니다. PAS 모드를 설정하실 때는 저희 전원 켤 때 N 버튼을 사용했잖아요. 그 N 버튼 위랑 아래에 있는 화살표 모양의 버튼을 눌러서 0부터 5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우선은 PAS 모드가 잘 작동하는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근데 확인하기 전에 지금 보시면은 바퀴, 보통 이제 이전에 저희가 항상 리뷰를 하거나 언박싱을 할 때 앞바퀴랑 뒷바퀴에서 뭔가 차이가 있었을 거예요. 뒷바퀴는 가운데에 모터가 들어있고 앞바퀴에는 모터가 없고 이런 형식을 띠고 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뒤 다 모터가 달려있어요. 듀얼 모터이기 때문에 이 듀얼 모터를 조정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듀얼 모터를 사용할지 아니면 싱글로 사용할지를 조종하는 그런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를 사용해서 모터를 어떻게 돌릴지 선택을 해봐야 돼요. 이걸 만약에 저처럼 검수를 하시는데 듀얼 모드로 놓게 하면은 앞바퀴가 구르면서 이게 날아갑니다. 이 기체가 날아가기 때문에 꼭 듀얼 모드, 싱글 모드를 구분하시면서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싱글 모드를 해놓고 PAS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게 모터가 돌아가는 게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PAS 모드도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로틀, 그냥 땡기만 나가는 스로틀 모드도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스로틀 모드도 문제가 없이 작동하는 게 보이고요. 듀얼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듀얼 모드로 하는데 이제 한번 앞뒤가 다 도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듀얼 모드를 조종하는 스위치가 이 스로틀 밑에 달려있는 스위치입니다. 이게 동그라미 버튼이 싱글 모드, 뒷바퀴의 모터만 도는 거고요. 일자로 놓게 되면 앞뒤 다 도는 듀얼 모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기체를 들고 한번 작동을 해볼게요. 네, 앞뒷바퀴가 다 같이 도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네, 이렇게 싱글 모드, 듀얼 모드, 그 모터가 다 작동하는 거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라이트가 작동하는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스위치가 있고요. 라이트 켜게 되면은 전방 라이트, 후방에 후미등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후미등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잡을 때마다 이렇게 브레이크 등도 같이 들어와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얘는 좌측, 우측 깜빡이까지 달려 있습니다. 제일 밑에 경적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고요. 일단 전기적으로는 전부 다 작동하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조립 및 검수를 할 때 마지막으로 하는 게 변속기, 변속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했었잖아요. 변속 테스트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변속 테스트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변속기가 와이어로 돼 있어서 와이어가 연결 쭉 이어져서 이 드레일러라고 부르는 부품이랑 와이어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변속을 하게 되면은 이 드레일러가 움직이면서 체인을 이 sprocket의 1단부터 7단까지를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드레일러의 특징은 뭐냐면 이 체인이 움직이는 동안에만 드레일러가 작동을 한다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페달을 밟고 있지 않는 이렇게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변속기를 계속 조정을 하게 된다면 드레일러는 가만히 있는데 와이어가 당겨지고 풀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 와이어에 무리가 좀 많이 가요. 그래서 와이어가 늘어난다거나 심하면 끊어진다거나 그게 아니면 드레일러가 휜다거나 이런 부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드레일러, 즉 변속을 하실 때는 페달을 밟으면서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네, 우선은 변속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품을 살짝 기울이고 페달을 돌리면서 한번 해볼게요. 페달 돌리면서 이 변속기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체인이 내려오면 7단까지 오게 되고요. 레버를 밀게 되면 7단에서 6단, 이렇게 7단, 6단까지 진짜 변속이 잘 안 될 때는 이 드레일러에 달려있는 이 장력 조절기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를 조정해 주시면 되는데, 얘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면 좀 영상이 많이 길어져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이 체인이 1단 쪽으로 안 올라갈 때는 이 장력 조절기를 1단 쪽 안쪽으로 굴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돌릴 때 한 번에 많이 돌리시면 안 되고 한 반 바퀴, 반의 반 바퀴 이렇게 좀 섬세하게 돌려주셔야 돼요. 다시 7단에서 6단, 지금은 잘 올라가죠. 6단에서 5단, 4단, 또 안 올라가니까 살짝 돌려주고 1단까지 잘 올라갔습니다. 그럼 이제 7단까지 다시 가볼게요. 1단부터 7단까지, 또 7단에서 1단까지 문제없이 작동하는 걸 확인했으니까 이렇게 변속 테스트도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킥싸다의 DX7 제품의 조립 및 검수가 끝이 났습니다. 아쉽게도 이 제품을 리뷰 영상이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이 아니고 저희한테 이제 연락을 와서 고객님께서 이 제품을 좀 여기서 수령을 하고 싶다 라고 이제 요청하신 제품이기 때문에 내일 바로 출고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리뷰 영상은 좀 준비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리뷰 영상 아마 좀 올라가기 힘들 것 같다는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제가 이 제품을 조립하면서 처음으로 조립해보는, 수리로 몇 번 들어오긴 했었지만 처음으로 조립해보는 기체이기 때문에 조금 좀 새로운 마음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좀 설레는 마음으로 좀 조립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모터가 두 개, 듀얼 모터인 이런 레트로 바이크 형식의 전기자전거는 좀 처음 접해보는 거라서 또 이것도 굉장히 신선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 제품을 만약에 이제 구매하셔서 주행을 하신다고 했을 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모터의 싱글과 듀얼 모드를 적절하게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마지막에 드레일러 이제 변속 테스트를 했던 것처럼 변속이 잘 안 될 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조정이 가능하다는 걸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 109 모빌리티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